이 HVLP 전문가용 스프레이건은 다양한 노즐 직경 1.4mm, 1.7mm, 2.0mm, 2.5mm로 세밀한 도장 작업이 가능하며 600ml 대용량 컵으로 긴 작업 시간에도 편리합니다. 중력식 컵 장착 방식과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주로 자동차 도장 및 홈 DIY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사용자가 직접 조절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정밀한 분사력과 안정성을 갖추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투어 드 이탈리아 남성용 사이클링 의류는 겨울철 자전거 라이딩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고급 폴리에스터 소재와 벨벳, 라이크라 혼방 원단을 사용해 보온성과 신축성이 뛰어나며 젤 통기성 패드가 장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평소 입는 사이즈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긴 소매와 전체 길이 지퍼 디자인으로 보온성과 활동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뛰어난 마감과 소재 퀄리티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신축성과 착용감, 사이즈가 잘 맞는다는 평이 많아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120분의 60 컬러 dual brush tip 마커 세트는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soft brush tip과 fine tip 마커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한쪽 끝은 부드러운 브러쉬로 자연스러운 터치가 가능하며 반대쪽은 정밀한 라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세척이 가능해 여러 번 사용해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고 휴대하기 편한 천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상 선택의 폭이 넓어 아트 작업, 스케치, 컬러링 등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께서도 만족하신 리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